오늘 마녀회 설명회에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자, 그래서 마녀회 설명회를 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최근에 이 노드크라이가 등장을 했잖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스토리랑 관련해가지고 점차적으로 세계관이 확장이 되고 있거든요. 이번엔 진짜다! 이번엔 진짜 나올만하다 해가지고 이번에야말로 드디어 나올 기회구나, 마녀회가 드디어 나올만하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녀회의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은 앨리스라는 친구예요.
앨리스.
네.
너무 예뻐.
와,
어떻게 클레 엄마?
언니 너무 예뻐.
진짜 예쁘다.
이 친구가 원래 얼굴이 안 나왔었어요. 근데 노드크라이 들어가고 나서 PV에서 이 친구의 얼굴이 공개가 됐단 말이에요. 이 친구가 이제 정확하게 누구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클레 엄마예요.
말이 안 돼요.
네.
아, 예, 어머.
앨리스가 대표적으로 클레 엄마로 마녀회의 대표 인물로서 등장을 하는데, 마녀회가 설립된 조건이 되게 웃겨요. 마녀회 입단 조건이 앨리스가 마음에 들어야지 동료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제 마녀회가 모여서 하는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냥 간단해요. 각자 이야기, 비밀, 이거를 티타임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냥 티타임. 어.
그래서 마녀들은 서로 안 싸워요. 얘네들끼리는 무조건 평화협정 그거죠.
싸울 일이 있어도 티타임에서 말로 해결하는 느낌이네요.
그쵸. 얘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자체가 순수 재미로 모았다라기에는 거의 세계관 최강급의 녀석들을 모아놓는 거란 말이에요.
응.
그래서 얘네들이 진짜 기상천외한 일들을 많이 저지르는데 무슨 짓을 저지르냐. 대표적으로 얘들이 모여가지고 바람의 신에게 도전을 해요.
벤티는 맨날 뭔죄야.
어, 바람의 신에게.
그쵸.
<laughs>
바람의 신이 이제 벤티죠. 벤티가 이제 싸워볼만 하니까 그 지역을 우리가 먹겠다라고 하면서 덤비는데 벤티 녀석이 간단하게 그냥 흘러냅니다. 우리 그냥 싸우지 말고 노래랑 악기로 분쟁 끝내자. 우리 그냥 같이 친구하자.
<laughs> 어.
이렇게 해가지고 친구 먹고 끝나요.
음.
그래서 이제 마녀회가 몬드에 일단 거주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삼자회담이라는 게 발생을 해요. 삼자회담이란 페보니우스 기사단과 페보니우스 성당의 연합세력, 마녀회, 바란신, 바르바토스님의 회담을 의미한다. 바르카가 몬드 대단장이거든요. 이 친구가 입을 털어가지고 삼자회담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래서 약속 내용으로
응.
음.
훗날 몬드에 가장 도움이 필요할 때 마녀들은 이곳으로 돌아와 몬드의 힘이 되겠다. 이런 식으로 계약을 딱 따냅니다.
응.
응.
그래서 마녀회가 몬드 소속이다라고 보는 게 거의 맞고.
응.
자, 그래서 얘네들이 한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시뮬랑카라는 세상을 만든 게 있어요. 4.8 버전인가? 이벤트에서 나왔던 맵이거든요. 그리고 이전에 이제 금사과 제도라고 있는데 그것까지 이제 해가지고 마녀회가 생각보다 이 세상에 개입된 게 많다. 자, 그러면은 차례대로 이제 마녀의 인물들을 소개를 해야겠죠. 아까 이제 대표로 나왔던 앨리스. 마녀에는 각각 code name이 있는데 A입니다. A. 그래서 앨리스가 대표 인물로 첫 번째로 등장을 하는데 아까도 말했다시피 클레랑 알베도를 현재 보호하고 있는 보호자예요. 근데 아까 클레의 어머니라고 했잖아요. 그럼 알베도는 뭔가요?
응.
라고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같은 마녀회에 있는 라인도티르라는 녀석이 있는데 그
라인 도티.
응.
녀석이 앨리스한테 맡긴 거예요. 앨리스의 기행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아름다운 장미에는 항상 가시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얼굴값을 해요.
이제 차례대로 말씀드리면은 혹시 이 영화 아시나요? 옛날 영화인데 인류가 거의 멸망 직전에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에 몰려가지고 대체 식량을 이제 소일렌트 그린이라는 거를 먹기 시작해요. 저 소일렌트 그린의 출처가 어디였냐라고 보니까 사실은 인간이었던 거예요.
어, 쉣.
예.
아, 헐.
그러니까 인간으로 만든 식량을 사람들이 먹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거를 왜 소개를 해드리냐.
어.
얘는 이걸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추추족으로 방앗간을 만들어가지고 방앗간을 돌리는 거예요. 회전우리를 만들어가지고.
어.
근데 그 안에서 추추족이 죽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은 추추족을 방앗간에서 갈아서 건장한 추추족한테 먹이는 거예요.
어? 백곰표 밀가루 마냥 추추표 밀가루.
그쵸.
너무 끔찍한데?
와, 야, 와우.
으.
앨리스 광기긴 해.
그래도 사랑해, 앨리스.
어?
<laughs> 여기서 끝이 아니다.
<laughs>
유적 가디언에다가 추추족을 태워가지고 추추족으로 유적 가디언을 조종하는 실험을 합니다.
맞아.
근데 문제가 뭐냐.
오.
하하하하.
실패를 해요. 유적 가디언은 개박살이 나고 추추족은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커져버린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다.
아이, 그만해.
<laughs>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바람드래곤의 폐허잖아요. 저기를 보시면은 유적이 다 부서져 있죠. 근데 저게 원래 멀쩡했어요.
아,
앨리스가 가서 보더니 유적 느낌이 안 나네? 부숴가지고 유적 느낌이 나게 만들어야겠다. 부숴가지고 저렇게 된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만해!
<laughs> 이나즈마를 넘어가서 한 첫 번째 일이 뭐냐. 야에미코랑 술 먹고 술 취해가지고 야에미코한테 술고장을 부린. 더 충격적인 건 뭐냐. 이제 나가노하라 폭죽 가게라고 해가지고 요이미야가 폭죽 가게를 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요이미야를 납치하려고 해요. 요이미야를 납치해가지고 클레랑 자기가 만든 낙원에다가 두면은 멋있는 폭발을 볼 수 있겠다, 재밌겠다 하고 이제 그 계획을 세우는데 누구한테 저지당하냐면은 라이덴 쇼군한테 저지당합니다.
오.
앨리스가 직접 이렇게 이야기해요.
완전
저 미친년이 나를 계속 꼬라보고 있어서 못 데려가는 게 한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언급이 나오거든요.
맞아, 맞아.
여기서 끝이 아니다. 수라간에서 실험을 하다가 이 쿠조사라의 날개를 태워먹은 녀석이 또 앨리스입니다. 여기서 또 끝이 아니다. 아야카한테 아이돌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너 아이돌 할 생각이 없냐라고 제안을 해요.
아, 맞아. 아이돌 해볼래? 이러잖아. 맞아.
오.
이거는 좀 추진했으면 좋겠는데.
네.
어, 나도.
<laughs>
근데 앨리스가 아야카한테 아이돌 하지 않을래요라고 7번을 제안했는데 7번 다 까요. 그래서 까였다. 이렇게까지만 보면은 앨리스가 엄청난 기행을 펼친 막 그런 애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사실상 이렇게 놀고 먹고 기행만 일삼는 애는 아니다. 사실 가지고 있는 역할이 분명히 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앨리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의를 하자면 뭐냐? 레제다. 얼굴값 하는 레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제 앨리스보다 더한 녀석이 있어요.
어허.
그게 누구냐면은 라인도티르라는 녀석입니다. 마녀회에서도 정상 취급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마녀회 공식 미친년. 앨리스가 가짜 광기면 얘는 진짜 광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한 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 친구가 뭘 했냐.
어허.
일단 알베도를 만들었어요.
알베도.
아.
만든 겁니다. 저 여인은 출산이라는 고통을 감내한 적이 없어요.
웃겨서 알베도 나음.
예, 그 맞죠, 맞죠. 웃겨서 알베도 나옴.
그 다음에 뭘 만들었냐? 두린이라는 녀석을 만듭니다. 이 친구가 이제 누구냐면은 몬드가 500년 전 시절에 두린이라는 악령이 끼룩끼룩 하면서 이제 몬드로 날아오거든요. 근데 제가 심연 물질에 오염이 돼 있으니까 그냥 날아오는 것만으로도 온 세계에 재앙이 되는 거예요. 벤티가 그때 당시에 이제 드발린을 불러가지고 드발린하고 싸움을 붙여요. 근데 결국에 드발린이 이기거든요. 근데 드발린이 이제 두린한테 침식을 당하게 되는 게 맨 처음에 몬드 스토리가 그거예요.
응.
알베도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라인도티르가 창조해낸 두 가지 기적 중 하나는 본인, 그리고 또 하나는 이곳에 묻힌 악룡 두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만드냐, 엘리나스라는 녀석을 만듭니다. 폰타인에 있는 왼쪽 맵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머리 보이세요?
어허.
이 맵 자체가 그냥 얘 시체인 거예요.
아.
네. 이 엘리나스라는 존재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원래 심연에 있던 애인데 얘가 몸을 만들어가지고 폰타인에다가 소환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엘리나스라는 존재가 어떻게 되냐면은 본인이 이제 사람을 죽인다라는 걸 깨닫고 가만히 이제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기까지 기다려요.
어.
엘리나스의 피가 흐르는데 그 피에서 탄생한 존재가 이제 누구냐면은 우리가 폰타인에서 가장 많이 봤던 멜리진.
멜리 쥐
네.
멜리지. 아, 얘구나.
아.
멜리진이 이제 엘리나스의 피를 통해서 태어난 존재다. 여러분들이 이제 필드에서 가장 자주 만나는 이 수계 늑대 <laughs> 요런 애들 이제 만들고 난 다음에 부산물이에요. 부산물. 이 친구가 이제 어떻게 이거를 만들었는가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켈리아에서 흑토술이라는 기술이 있어요. 연금술로 이제 생명 창조를 해가지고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번에 신의 한계 PV에서 드러나는 진실인데 이 친구가 어떤 짓을 하냐면은 생명의 집정관을 얘가 먹어버려요. 꿀꺽 해가지고 얘가 이제 새로운 생명의 집정관이 된 게 지금 이 모습인 거예요. 이제 간단하게 비유를 해드리자면은 마키마다.
아, 또 시작이네.
결제네. 아, 또 시작이네.
이 친구가 이제 누구냐면은 바레벨로스라고 해가지고 모나의 스승님으로 이제 등장을 하는 녀석인데 이 사람이 뭘 했냐면은 모나가 사용하는 수점술 있잖아요. 저거를 만든 사람이에요. 이 인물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인물도 세계의 진실을 알고 있을 인물이라는 거죠. 이 사람이 왜 세계의 진실을 알고 있냐면은 이 시뮬랑카라는 세계에서 이 사람이 이제 뭐로 등장을 하냐면은 예언의 여신으로 등장을 하거든요.
어.
여기에 있는 생명체들한테 운명을 부여를 해줘요. 마녀회 중에서도 특출나게 운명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확률이 높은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등장을 하는 게 최근에 또 얼굴이 등장한 니콜라인.
니콜라인.
네, 니콜라인이라는 마녀의 N이 등장을 하는데 이 친구는 떡밥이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이 친구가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펼치거든요. 그리고 저 보시면 왕관을 쓰는 저런 모션이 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정체로 추측되는 게 뭐냐면은 천사로 추측이 많이 되거든요.
천사가 말하면 안 될 거를 인간에게 말했던 죄를 저질렀어요. 그래서 천사들이 전체로 벌을 받거든요. 원신에서 돌아다니는 선령들 있잖아요.
아.
그게 사실 천사들의 잔재거든요. 이 친구는 아마 어떤 존재로 추측이 되냐면은 천사에서 선령이 되기 전에 본인을 인간으로 바꾼 존재가 아닐까라고 이제 추측을 많이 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이 친구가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현재 노드크라이가 달하고 관련된 지역이거든요. 달하고 천사하고 관련돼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 친구가 이제 노드크라이에서 중요하게 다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시뮬랑카를 만든 장본인 중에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입니다. 이름도 어렵습니다. 안데르스 도테르예요. 아까 정신 나간 애 한 명 있죠. 근데 얘가 두린을 만들고 유기를 한 거예요. 얘가 두린을 되게 불쌍하게 보고 있으니까 앨리스랑 바르벨로스가 그걸 보면서 너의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세계를 구축을 해가지고 세계를 하나 만들어내자라고 한 게 시뮬랑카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현재 마녀에서 가장 좀 주목을 해야 될 게 여기 있는 앨리스라는 녀석하고 라인도티르라는 녀석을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되거든요. 이 두 명을 굉장히 좀 주의 깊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말했던 이제 니콜.
니콜라인.
네. 천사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마녀회가 이렇게 정리가 되고 노드크라이도 앞으로 이런 식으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박수, 박수!
아.
박수!
너무 깔끔한 마무리였다.
근데 너무 정리 잘해주셨다.
간만에 원신 또 들어가야겠구만. 아유.
<laughs>